영적인 힘을 얻으면 그대의 영적 문제가 치유됩니다. 영적인 힘을 얻으면 그대의 기능과 업이 살아납니다. 영적인 힘을 얻는 그대 되세요. 그대의 모든 것이 회복될 거예요. 그대에게 영적인 힘을 주시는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오늘의 기도와 성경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제목 변화산 사건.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에 있는 헤르몬산에서 변형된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명의 제자를 데리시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변화하십니다. 입고 있었던 옷에서 광채가 나고 빨래하는 자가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하얗게 변화되었습니다. 첫 번째, 예수는 그리스도. 하늘에서 구름이 덮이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음성이 들리고 구름이 엎어지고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지고 예수님과 제자만 남겨진 변화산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변화된 사건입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 부활을 제자들이 몰랐습니다. 구원의 완성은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하고 광채가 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역사하시고 변화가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메시아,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이신 참 선지자이십니다. 사단의 권세를 꺾으신 참 왕이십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말씀을 성취하시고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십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십니다. 다시 오실 것입니다. 재림하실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두 번째, 오직 예수님. 유대인이 존경하는 자가 모세이고 엘리야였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십니다. 그 내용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이고 성취이시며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만이 모든 문제의 답입니다. 나의 모든 문제의 유일한 해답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천사가 돕고 계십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증거될 것이고 증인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오직, 순, 오직 순종. 그리스도인이며 하나인 하나님 자녀이며 천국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부패한 땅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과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계명에 순종하면 하나님께 합당하고 구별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지킬 수 없지만 성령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가는 것입니다. 부름의 삶에 달려가는 것입니다. 성숙한 신앙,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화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결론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 뿐이다 라는 답 갖고 말씀을 내 마음속에 내에 새겨 어떤 문제 어려움도 원망하지 않고 감사와 기도함으로 응답받고 현장에서 복음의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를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증거되고 평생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성숙한, 성숙한 신앙인 빛과 소금 그리스도인으로 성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바른 언약을 붙잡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육신적인 것, 세상적인 것, 성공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복음 없는 종교, 복음 틀린 이단이 이 세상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는 겸손하고 담대한 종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러고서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셨다. 내가 분명히 말해둔다. 여기 서 있는 사람들 가운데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오는 것을 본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엿새 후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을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다. 예수님이 그들이 보는 앞에서 모습이 변하여 그 옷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더 이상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희고 광채가 났다. 그리고 거기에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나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하고 있었다. 이 광경을 본 베드로가 예수님께 선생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천막 셋을 세워 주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각각 모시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사실 베드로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이것은 그들이 몹시 무서워했기 때문이었다. 이때 구름이 그들을 덮고 구름 속에서 이 사람은 내가 사랑하는 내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음성이 들려왔다. 제자들이 즉시 주위를 둘러보니 예수님과 자기들 외에는 아무도 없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산에서 내려오시는 길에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때까지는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하고 명령하셨다. 제자들은 그 말씀을 명심하며 도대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 하고 서로 토론하다가 예수님께서 왜 율법학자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다. 엘리야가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한다는 말은 사실이다. 그런데 왜 성경에는 그리스도가 많은 고난과 멸시를 당할 것이라고 쓰여 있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사실 성경대로 엘리야가 벌써 왔으나 예언된 대로 사람들이 그에게 갖은 학대를 하였다. 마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영적인 힘을 얻으면 그대의 영적 문제가 치유됩니다. 영적인 힘을 얻으면 그대의 기능과